네, 안녕하십니까. 여가네 여경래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은영입니다.
네, 오늘은 어, 저희들은 오늘 음식 만들기보다는 장식하는 걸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만들면 은영 셰프도 옆에서 같이 할 것이고요.
네.
은영 셰프도 평소에도 많이 했기 때문에 쉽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네.
아, 요, 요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런 접시에다가 음식을 만들어 놓고 그 옆에 장식 같은 거 하게 되면 그냥 음식만 달랑 만드는 것보다는 훨씬 보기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어, 물론 처음에 배우면 사실 만만치는 않겠지만 이것도 연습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 그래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저희들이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파슬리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파슬리 은영 셰프도 조금만 해갖고 물기를 한 움큼 잡을 필요 있다고 생각해요.
네.
이렇게 잡은 후에 밑둥 부분을 잘라냅니다. 그 다음에 한 움큼 접시에다가 담고요.
더 할까요?
네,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들어갈 수만 있게면 되니까.
네.
한 움큼을 한 후에 오이를 오려 가지고 그 안에다 집어넣을 거예요.
네.
오이는 약간 두툼한 오이를 골랐고요. 여기 반들반들한 그 부분을 사용해서 할 겁니다. 이 정도 손 두 마디 정도 되는 길이로 잘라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두 마디요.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절반을 다시 가릅니다. 오케이. 쭉. 자, 들어서 카메라를 보고 한번 웃어주세요. <laughs>
하하하하하.
자, 이렇게 한 후에 왼쪽 오른쪽인데 왼, 오른쪽 부분을 잘라내고 반듯하게 잘라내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예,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끝에 또 잘라내나요?
예, 양쪽 오른쪽 잘랐으면 왼쪽에도 잘라내고 비슷한 굵기로 쓸어주시면 좋고요.
네.
두 개를 똑같이 합니다.
똑같이 하나요? 네.
그래서
큰일 났네.
똑같이 두 개를 만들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쓸었으면 그 위에 부분 손을 가운데를 눌러주시고 양손을 양쪽으로 잡혀, 잡아서 껍질 부분만 살짝 오려냅니다.
네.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칼이 들어간 쪽서부터.
이게 맞, 맞습니까?
네, 잘 하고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쓰러졌는지 밀어, 이쪽, 이, 나처럼 밀어내 보세요. 오케이. 또 하나 더. 여기 칼이 들어가는 곳은 아까 쓸은 그 곳부터 가는 겁니다.
네.
쓸어서 똑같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잡고, 어, 은행 셰프는 양손잡이니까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잡고 하나, 두 개 정도 남긴 상태에서 세 번째부터 집 가득, 아, 깊숙이 넣어주세요.
세 번째부터.
풀리지 않도록.
네.
오케이. 네 번째 이제 계속 계속 이어서 이런, 이런 식으로 꾹 눌러서 완벽하게 들어가지 않게 되면 이게 다시 풀리더라고요. 자, 이런 식으로 깊숙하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너무 굵게 되면 이게 오므리는 데 있어서 부서질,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굵기가 되게 필요하고요. 하나를 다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오. 제 거는 중간에 하나가 끊어졌습니다.
괜찮습니다. 누가 뭐랄 사람 하나도 없어요. 자, 하나 끝, 끝내고 밑에 내려놓고 여기를 잘 했어요.
네. 네.
잘 했고, 이, 이게 들어가는 게 반듯하게,
아, 다 완전히 넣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 비슷, 비슷한, 비슷한 저기야, 되게.
네.
오케이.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더 하고요. 똑같은 걸 두 개 만드는 거예요.
음.
이, 이런 것도 가르치는 데가 별로 없으니까 이런 거 배워놓으면, 그 대신에 배워놓는 게 아니라 보고 난 후에 자기가 연습을 해야 할 필요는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해서 관심 갖는 사람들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신가요?
옛날에는 이것도 중식에서 되게 많이 쓰는 장르였거든요. 지금은 이제 거의 안 했지만은 그래도 기술은 기술이니까 다 배워놓는 건 나쁠 건 없습니다.
음. 그쵸.
깊숙하게. 그 대신에 얘네들이 다 똑같이 여기에 삐죽하게 나오더라도, 자, 오케이, 잘했어요.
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오!
네, 그 다음에 내려놓으시고 파란 부분들끼리 부딪혀 가지고 걸치세요.
네. 이렇게요?
네, 그 대신에 이제 이게 뭐가 있냐면 이따 여기를 자를 거니까 너무 깊숙하게 들어오지 마세요.
아, 예, 예.
나처럼 여기 잘, 여기를 잘라야 할 것이기 때문에 괜찮긴 하는데,
아. 아. 예. 제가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자를 때 이렇게 끝동 부분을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깊숙하게 넣어버립니다. 살짝만 쓸 수 있을 정도로.
예.
오케이. 그 다음에 살짝 이 버무리고, 오케이. 자, 아주 완벽하게 잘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새우치, 이제 이 다 녹색이다 보니까 빨간색이나 혹은 여러 가지 그런 색깔의 요리를 하게 되면은 아주 완벽한 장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하나 끝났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토마토를 한번 써볼까요?
네.
토마토. 이거는 좀 약간 큰,
토마토.
토마토는 약간 단단한 것이 좀 좋을 것 같고, 밑동 부분을 반듯하게 잘라낼게요. 쓸 수 있도록. 자, 이 상태에서 칼로 각도를 대각, 대각선이라고 하나요? 그 정도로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르고, 네. 했는지 항상 떨어지, 떨어졌는지 확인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옆에다가 똑같이 각도를 맞춰주시고 쓰러졌는지 제대로 확인해 주시고요.
네.
됐어요?
네.
또 계속 옆으로 이제 세 번째.
아, 안 떨어졌네. 네. 몇 개, 몇 개, 몇 개까지 할까요?
자, 욕하지 마. 아니, 되는 데까지 하는 거예요.
될 때까지요?
네.
깊숙이 가는 거예요?
네. 자, 세 번째도 잘 됐는지 확인해서 밀어버리고요.
아이고.
각, 각도를 휘지 말고 그대로 곧장. 오케이. 그 잘 안 될 때 욕하지 마시고, 평소에 보니까 은영 셰프도 가끔 열일곱 가지는 하더라고요.
네.
자, 또 똑같이 반듯하게 해서 쓰러졌는지 잘 확인을 하시고요. 좋아요. 그 다음에 더 더 내려가고,
완전 끝까지 내리셨어요, 이번에? 아니에요?
끝까지는 아니지만 좀 깊숙하게, 깊숙하게 내려갔어요.
네. 네. 오늘 좀 약간 잘린 게 많은데요?
자, 처음부터 잘 할 수는 없겠고, 오케이, 된, 오케이, 잘 했고요.
네.
일단 다 됐으면 한 번 더 해요.
아, 한 번 더요?
예, 약간,
한 번 더 할 자리가 있을까요?
예, 됩니다. 나는 이 정도까지 딱 좋을 것 같고요. 각도를 잘 맞추시고,
네.
오케이.
네.
자, 됐으면 됐어요? 오케이, 이거 떼어내세요.
네, 됐습니다. 네.
그 다음에 칼로 위에 부분만 살짝 칼로 한번 살짝 젖어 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그어 갈 건데, 여기서 껍질 부분만 제, 제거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껍질 부분만 오려내는 거예요.
아.
자, 이런 식으로 여는 거고요. 양쪽 다
네.
살짝 참을성이 좀 필요하죠. 집중을 해야 할 필요는 있을 것 같고.
근데 이 칼집을 더, 좀 더 깊이 내야겠네요, 위에 걸?
아니, 아니,
이 정도면 돼요?
자, 좀 더.
네. 아, 그죠. 좀 더, 네. 네. 네.
그리고 이 손이 떠 있으면 이게 힘들, 아, 손가락 하나가 거기 걸치고 있어야 돼요.
네. 네. 아, 예. 네.
양쪽 방향을 다 그런 식으로 해주세요.
네.
자, 이제 껍질을 오려내는 것처럼 하면 돼요. 또 이쪽도 마찬가지로
아, 좀 얇게 떠야겠네.
하면서 배우는 거예요. 하면서 자기의 느낌을 갖는 거죠.
네.
이 상태로 하고,
다 하셨어요, 셰프님?
네. 이건 원래 직업이었었기 때문에 천천히
네.
여긴 안 했네.
네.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뒤로 제껴야 돼요. 그래야지, 어, 유선형으로 살짝, 아, 오케이. 이쪽도 해주세요.
네.
됐어요. 그 정도면. 이게 좀 조금 어려운 코스긴 하는데 이걸 해놓게 되면 이제 다른 것들은 좀 더 쉬워지긴 해요.
음, 끊어지면 안 되는구나.
네, 어려운 코스 잘 끝 했고요. 오케이. 그 정도면 됐어요.
어우, 눈이 아프네요. 어.
자,
어.
자, 쬐까란 게 핑계가 되게 많죠.
어.
자, 그 다음에 이걸 원위치로 올려봐요. 어디인지 돌려, 돌려서 하는 건가? 이 상태가 됐으면 다시 내려가지고 여기 가운데를 완전히 잘라요.
네, 올라왔습니다. 올렸다 다시 내려요?
왜? 그 위치를 확, 확인해야 되니까.
네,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네.
반듯하게 하고 뉘어놓, 뉘어, 뉘어놓고, 오케이.
네. 가운데 잘라요? 아, 잘라요?
이걸로 반듯하게 가운데를 쭉 일단 잘라서 그대로 그 상태로 놓으세요.
네.
그 다음에 이거를 접시에다 옮길게요.
네.
여기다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갖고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아.
자, 그 다음에 가운데다가 작은 칼을 넣어갖고 펼쳐주세요.
아, 이렇게 학익진처럼.
네. 이게 연필 잡듯이 해, 해주면 좋아요.
아, 예.
파슬리. 이게 잘, 여러분들이 잘 보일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은요, 이거 한번 저희들이 시도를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그런 데 올려주시면 다음에 또 이러한 부분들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진 거 원위치 해 놓으시고,
네.
이 사이에다가 파슬리를 좀 넣어 가지고 체리 하나를 이렇게 넣어 주시는 거예요. 오케이. 네, 파슬리 물기, 물기 빼고 쑥 넣어 주시고, 눌러 주시고, 체리 하나 내 것처럼. 자, 됐고요. 그 대신에 여기서 이제 이걸로 끝내도 되는데, 기왕이면 오이, 그 아까 가늘은 오이 있죠.
네.
아, 이, 이걸로 해.
네.
자, 이걸로 할게요. 가늘은 오이. 요거를 쏘세요. 편, 얇은 편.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냥 편스럽게 얇게
네.
도자기로 썰어 놓고,
더 썰어요?
네, 됐어요. 그 다음에 오이를 보게 되면, 편을 보게 되면 여기 테두리가 보이나요? 이쪽은 테두리가 반대쪽에 있죠.
예, 예.
테두리 있는 쪽을 오이로 향할 수 있게 해서 이런 식으로 계속 가지런하게 싸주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싸주고 두 개를 만들 거예요.
네.
여기 하나, 여기도 하나 더.
네.
바쁘다 보면 이제 그 테두리가 큰 상관은 없는데 처음에 배울 때는 그냥 정석으로 하는 게 좋고요.
네. 그럼 이, 정- 이, 이 정도면 돼요? 더해요?
네, 됐어요.
네.
하나 더.
네.
테두리는 이게 테두리잖아요.
네.
오케이. 잘 하고 있어요.
네.
이쪽 가운데가 높게. 오케이. 두 개 정도만 더 하면 돼요. 오케이. 하나만 더 해주세요. 가운데다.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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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네.
그 상태에서 손을 한번 살짝 눌러 놓으세요. 눌러 놓으면 이게 달라붙어갖고 안 떨어지거든요.
네.
해놓고, 그 다음에 내가 보는, 내가 하는 것처럼 가운데를 정점을 놓고 이렇게 쓸어요.
네. 음.
그 다음에,
가운데 정점을 놓고요?
네.
이렇게요?
자, 내 거 하는 거 먼저 보세요.
네.
그 다음에 오른쪽 했으면 왼쪽도 이런 식으로 반듯하게 잘라낼게요.
아. 네.
네, 됐어요. 네, 오케이. 또 저쪽.
여기 좀, 이거 좀 날리겠습니다.
네, 얇게 해든지.
네.
오케이. 그 다음에 가운데는 정, 딱 뾰족하게.
딱.
오케이.
아, 마음에 안 드는데요?
아니, 좀 더 잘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도 완전 완벽하게.
네. 네.
오케이. 더, 더, 더. 끝에, 끝에를 더 이쪽으로. 오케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잡아서
네.
그 아까 토마토 옆에다 꽂으세요.
토마토 옆에다가요?
예. 그리고 나머지 하나 더 하는 거예요.
뭐 이상한데?
얇게 했기 때문에 이게 잘 달라붙어 갖고 떨어지진 않습니다. 오케이, 잘했어요. 뾰족하게 칼 집어넣고 살짝 약간 너무 이렇게 됐으니까 약간 옆으로.
아, 네.
오케이, 잘했어요.
네.
자, 여러분 바로 이런 식으로 하시고, 이거는 물론 두 개를 한 접시 담은 건데요. 하나씩만 하고 옆에다 장식에다가 음식 같은 거 담으시면 훨씬 보기에 좋습니다. 예술품입니다.
오!
자, 은영 셰프 어땠어요? 힘들긴 했지만 해고 나니까 감을 좀 잡을 수 있죠.
네.
사실 이런 거는 공식적으로 가르쳐 주는 데는 없고요.
보신, 네.
제가 오랫동안 했던 것들이라, 그리고 제자라고 할 수 있는 박은영 셰프, 동료라고 할 수 있는 박은영 셰프가 이런 것들도 좀 자, 자기 기술로 갖고 있게 되면 이 다음에 언젠가는 써먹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네.
음식을 지금은 옛날처럼, 이거는 옛날에 장식을 되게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은 이제 예쁜 접시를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장식을 할 필요가 없는 그런 세상이 됐긴 했지만, 그래도 이것도 중식의 한 기술이라서 은영 셰프도 한번 배워놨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오늘 이런 자리를 가져봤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사실 이게, 어, 유튜브를 봤었을 때는 사실 쉽게 접근하기는 만만치 않은데요. 그 중에 어떤 분들은 또 손 재주가 있으신 분들은 이걸 관심을 되게 많이 가지실 수 있으니까 한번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